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18장 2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ויעל מלך ישראל ביהושפט מלך יהודה. 예, ויעל은 그가 올라갔다라는 뜻이죠. עלה, עלה는 go up, ascend, climb, 올라가다. 그가 올라갔습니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과 그리고 예호샤파트, 예호샤밧, מלך יהודה, 유다의 왕 요샤밧이 올라갔습니다. 어디로? אל רמות גלעד, 예, 길라드 라못 또는 라못 길라드로 올라갔습니다. 예, 미가야 선지자가 진실을 얘기를 했죠. 400명의 선지자에게 거짓 영이 있어서 그들이 왕에게 아합 왕을 전쟁을 하게 하여서 하게 할 것이다 라고, 그 전쟁하러 가는 것은 죽으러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합 왕과 요사밧은 전쟁을 하러 가기로 결정을 했었죠. ויאמר מלך ישראל אל יהושפט, 이스라엘의 왕이 말을 하였다. אל יהושפט, 요사밧에게 말을 하였다. 예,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죠. 아합 왕이 깨를 내었어요. 요사밧에게 말을 했습니다. התחפשי ואבוא במלחמה. 나는 התחפשי, 재귀동사 부정사형이죠. 그래서 하파시는 변장하다, 서치하다, disguise하다. 예, 그래서, 나는 변장을 할 것이다. 그리고 ואבוא, במלחמה, 전쟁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합 왕은 전쟁을 하러 들어갔죠. 예, 전쟁을 하러 전쟁터 속으로 들어갔는데 왕이 아닌 척 변장을 하였습니다. 일반 장수인 것처럼 아니면 병인 것처럼 변장을 했죠. ואבוא במלחמה, 전쟁으로 들어갔습니다. ואתה, 그런데 너는 לבש בגדיך, ויתחבש מלך ישראל ויבוא. 예. 자, 보시죠. 그래서 ואתה 너는 여호사밧 왕이죠. לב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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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라. לבש는 לבש, לבש는 put on 입다. Wear clothes, be clothed. 예, 명령형이죠. לבש בגדיך בגדיך. בגד는 treachery, treachery, clothes, garment, garment. 예, 옷이죠. 너의 옷을 입어라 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왕의 옷을 입으십시오. 그러니까 여호사밧 당신은 왕의 옷을 입고 뒤쪽에 쭉 서가 계셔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합 왕은 전쟁터에서 직접 군사들을 지휘를 했죠. ויתחבש 그리고 그가 변장을 하였다. חבש는 변장을 하였다. Such 예, חבש 하였다. התחבש 그가 변장을 하였습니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을 하고 이제 전쟁이 직접 벌어지는 그 속으로 들어갔죠. ויבואו ויבואו במלחמה. 예, 그들은 전쟁터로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아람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군사들이 격전을 하고 있죠. 예, ומלך ארם ציווה את שרי הרכב אשר לו. 예. 그때 그런데 그 아람의 왕 מלך ארם, מלך ארם이 이제 ציווה 그가 명령하였습니다. ציווה는 צוה고요. צוה는 명령하다, command, order 명령을 하였습니다. את שרי הרכב 병거를 모는 대장들에게, 장수들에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אשר לו 그와 함께하는 그들은 לו 그와 함께하는 לאמור 말하기를 לא לא תילחמו תילחמו את הקטן את הגדול.
לא תילחמו는 싸우지 말라라는 거죠. 너희들은 תילחמו 싸울 것이다. 근데 싸움을 당할 것이다. 니팔형이죠. לחם은 싸우다. תילחמו는 싸우다인데 로가 붙었으니까 싸우지 말라. את הקטן את הגדול. 큰 자나 작은 자나 이렇게 싸우지 마라. 예. כי אם את מלך ישראל לבדו. 그러나 여기서 그러나네요. 단지 only כי는 therefore 예. 그래서 단지 왜냐하면 אם כי אם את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 왕과 לבדו לבדו는 separation apart 단지 only לבדו 그에게 בד에 오가 붙었죠. 그에게 단지 이스라엘 왕과만 싸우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람 왕은 이 전쟁을 하는데 아합만 죽이면 된다라고 목표를 정했던 거죠. 그래서 그의 전 병력 특히 중요한 병거가 집중적으로 그 아합 왕에게 가도록 했었죠. 아마 이 아합도 이제 모든 전쟁이 자기를 죽이려 하는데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31절 ויהי כראות שרי הרכב את יהושפט 그리고 있었습니다. כראות, כראות는 ראה, ראה는 보다, to see 보게 되었을 때에 שרי הרכב 병거의 대장들이죠. 병거의 대장들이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냐면 את יהושפט, 여호샤밧을 봤습니다. 그 왕의 옷을 입고 있었죠. 그래서 והמה 그리고 그들은 אמרו, 예, 그들이 말을 하였습니다. אמרו, 예, אמר의 3인칭 복수형. 그들이 말을 하였습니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이다. הוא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다 했죠. 예, 여호샤밧은 유다의 왕인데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제 옷을 입은 게 보였죠. 그래서 וישובו עליו 그에게 ישובו, ישובו는 סביב 둘러싸다. 예, 병거들이 이제 막 둘러쌌죠.
이제 여호사밧을 죽이려고 להילחם, להילחם은 할람, לחם, לחם은 치다, fight, battle 하려고 하다. 예, 수십만의 군사들 중에서 그 여호사밧 한 사람을 보았죠. 그래서 그를 치려고 둘러쌌습니다. ויזעק, ויזעק יהושפט, 여호사밧이 יזעק 했습니다. יזעק는 צעק, צעק는 cry, cry out, call, 불렀습니다. 소리 내었습니다. 예. 외쳤습니다. 울었습니다. 예. 큰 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러자 ואדוני עזרו, עזרו, 예, עזרו, 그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습니다. 예, 그 여호사밧이 이제 방금 소리를 질렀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여호사밧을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וישיתם 수트죠. 수트는 incite, allure, instigate에서 persuade, 그가 그들을 ישיתם 하였습니다. 18장 31절이 예, 돌리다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diverted, 돌리다, 군대를 돌리다. אלוהים, אלוהים ממנו, 그에게로부터 돌리게 했습니다. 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여호사밧을 이제 그 샤레 하레헤브 이제 병거의 대장들이 발견을 했죠. 여호사밧을. 그래서 그들이 아, 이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왕이다. מלך ישראל이다. 후 그가 그래가지고 그를 둘러쌌는데 סבב 했는데 근데 그리고 치려고 했는데 여호사밧이 이제 צעק를 했죠. צעק 고함을 질렀죠. 고함을 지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다. 예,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이제 그 병거들을 막 치기 시작했다는 거죠. 예. 여호사밧이 아주 강력하게 그 병거들 쳤어요. 그러니까 וישיתם 그들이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diverted 했다. 수트하게 했다. 예, 돌이키게 하였습니다. 다른 데로 돌이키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사밧은 이 전쟁에서 살 수가 있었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리고 ויהי כראות שרי הרכב 있었습니다. כראות는 볼 때에 שרי הרכב captain들이 대장들이 병거의 대장들이 보았을 때에 כי לא היה מלך ישראל 그것 어떤 그것이냐 כי 그것 לא היה 아니었다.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었던 것을 보고 ויסובו מאחריו 그를 쫓아가는 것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מא는 from이고 אחר는 뒤를 쫓다는 말이죠. אחר는 after 또는 following 한다는 것이죠. 예, after, after them, afterward, 예, 따라가는 것을 그를 따라가는 것. 그래서 מאחריו에서 그를 따라가는 것, 요사밧을 따라가는 것으로부터 ישובו 돌이켰습니다. 그들은 돌이켰습니다. 예. 요사밧을 쫓아갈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아합 왕을 죽여야 된다. 이런 것이었죠. 그래서 33절 ואיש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리고 한 사람 משך בקשת לתומו. 예. משך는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משך는 당기자죠. Draw, drag. בקשת 활이죠. קשת는 무지개 또는 활. 그래서 활을 당겼습니다. משך בקשת 한 사람이 활을 확 당겼는데 어떻게 לתומו, לתומו는 תום. תום은 completeness 완전히 확 당겼단 말이죠. Integrity 성실하게 예. 확 완전히 perfect하게 לתומו 활을 당겼습니다. 그리고 ויך את מלך ישראל 이스라엘 왕을 נכה 했습니다. 쳤습니다. 예, 활을 쏘았는데 그것이 이제 이스라엘 왕을 ויך 그것이 맞게 하였습니다. 필령이네요. 그래서 בין הדבקים ובין השלדיין. 예. דבקים은 joint, דבק. דבק는 joining, soldering, soldering appendage에서 조인트의 복수형이죠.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조인트 사이를, 그리고 ובין השריין, שריינ은 body armor, 갑옷이죠. 갑옷들, 그의 갑옷의 사이, 그리고 조인트의 사이, 그러니까 갑옷 사이를 이렇게 화살이 싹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ויאמר, 그가 말하였습니다. לרכב, 라하브는 charioteer horseman이네요. 그쵸? 병거를 모는 자죠. 병거를 모는 자에게 이제 그가 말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그는 이제 아합 왕이겠죠. 아합 왕이 이제 화살 맞았어요. 그래서 라하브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הפוך, הפוך는 명령형, הפך는 turn, overturn, 돌려라. ידו, 예, ידו는 너의 손을 돌려라. 그러니까 병거의 방향을 뒤로 돌려라 했습니다. 그리고 והוצאתני, 나를, 너는 나를 יצא해라. 야차는 go, come out이죠. 나가게 해라. מן המחנה, 전쟁에서부터 나가게 해라. 전쟁터에서부터 나가게 해라. 싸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화살 맞았으니까 이제 이 전쟁터에서 끌어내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כי 왜냐하면은 החולתי, 예, 내가 상처를 입었다. 예. 호팔령이네요. 그래서 הוחלתי, הוחלתי. 예. 그 MP3에서 호팔령으로 이제 발음이 호홀레티라고 발음이 났네요. הוחלתי, 내가 상처를 입었다. חלה는 weak하다, sick하다, 다치다, 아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הוחלתי, 내가 상처를 입었다. 그러므로 병거에서 끌어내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ותעל המלחמה, ותעל은 이제 עלה 올라가다, 이제 המלחמה 전쟁이 올라가다, 예. 전쟁이 이제 격렬하여졌다. ביום ההוא 그날에, 예. ההוא는 후는 그것이고 יום은 날이죠. 그래서 그날에 전쟁이 מלחמה가 달했다, 올라갔었다.
바의 이제 타알, 예, 미완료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ויטול 과거형으로 해석해서 올라갔었다. ומלך ישראל היה מעמיד במרכבה. 예. 이스라엘의 그리고 이스라엘 왕이 예, היה 되었다. 그리고 מעמיד, עמד는 서다죠. 서다인데 스탠드인데 מעמיד 해서 히필령 그를 세웠다. 세웠다. 와 מרכבה 그의 그 병거에서 세웠었다 그랬죠. 그냥 그러니까 활을 맞았잖아요. 그렇죠? 활을 맞았으면은 피가 나잖아요. 보면은 바로 죽지 않았거든요. 활을 맞고 바로 죽은 것이 아니라 이제 해가 질 때까지 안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피를 흘리고 있었던 거죠. נוכב 아람, 아람을 in front of, opposite, 그래서 대항해서 본체로 시리아 군대를 세 번역은 맞이하다라고 했네요. 예, 그것을 보고서 예, 앞에서 נוכח 앞에서 그리고 עד הערב, ערב는 저녁이죠. עד הערב. 그리고 וימת, ימות는 מות 죽었다. 예, 죽었습니다. וימות네요. 그렇죠? וימות. לעת בוא השמש, השמש는 선셋, 해가 뜨다 지다. שמש 태양이 שמש인데 태양이 בוא 오다 가다죠. 그래서 태양이 לעת בוא השמש, 태양이 질 때에 그가 וימות 죽었습니다. 예. 피를 막 흘렸어요. 피를 흘리면 보통 한 2리터 이상 흘리면 죽잖아요. 그쵸? 혈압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걸 지혈을 해야 되는데 지혈을 할 겨를이 없었네요. 오늘날 말하면 그냥 화살 빼고 이제 출혈을 막아버리면 사는데, 아니면 출혈을 좀 지혈을 시켰겠죠. 바깥으로. 그렇지만 이제 지혈이 잘 안 되어서 이제 죽었네요. 그죠? 그래서 결국 미가야가 얘기를 했었죠.
그 목자 없는 양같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막 흩어지더라. 내가 그걸 환상으로 봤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가 되었어요. 예, 아합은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400명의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결국 죽어버렸어요. 예, 우리도 영적인 분별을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거짓 선지자의 말을 잘 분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